재밌게 살려면 결국 두 가지가 필요하다. 새로운 걸 시도할 용기, 그리고 미루지 않고 바로 실행하는 적극성. 문제는 컨디션이 안 좋을 땐 이게 작동을 안 한다는 거다. 에너지가 바닥나면 움직이기 싫고 안 움직이니 더 처지고 그러면 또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. 에너지가 없다고 아무것도 안 하면 더 무기력해져서 악순환이 반복된다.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도전을 하려면 기본적인 자신감이 있어야 하는데 무기력할 땐 그게 안 생긴다. 그래서 애초에 그렇게까지 처지지 않도록 평소 관리가 중요하다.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니다. 충분히 자고 제대로 먹고 꾸준히 움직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. 말로는 간단한데 실천은 또 다른 문제다. 우울증 환자 대부분이 불면증을 겪는다고 한다. 우울해서 잠을 못 자는 건지 잠을 못 자서 우울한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다. 몸은 거짓말을 안 한다. 제대로 돌보지 않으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른다. 결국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답이다. 아무렇게나 살면 아무것도 제대로 안 된다. 몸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. 조택구알은 사랑입니다.